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참 많이 기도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도 기도를 하고요. 하루를 마치고 잠들기 전에도 기도를 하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는 거 맞으시죠? 특히 여러분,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우리가 더 힘써서 간절히 주님께 매달리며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친 날에는 힘을 얻고 싶고요. 무너진 마음에 회복이 필요하고요. 상한 영혼에는 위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찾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는 것까지는 참 잘합니다. 예배 가운데 감동을 받고요. 눈물을 흘리고 그리고 위로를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다음은요? 그 다음 우리의 발걸음은 여러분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요? 혹시 그 자리에 그대로 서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저 감동만 받고 방향은 전혀 바뀌지 않은 채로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진짜 은혜는 우리를 그대로 두지 않는다라고요. 은혜는 언제나 우리의 방향을 바꿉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요. 다시 주님께 돌아오게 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느낌이 아니라 돌아옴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 앞에서 눈물로 무너졌을 때 여러분, 그는 과거의 어부로 남지 않았습니다. 양을 먹이는 사람이라 그렇게 부르심을 받고요. 그렇게 따라 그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그의 직업만 바꾼 것이 아니라 그의 정체성 자체를 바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은혜는 감동이 아닙니다. 감동은 스쳐 지나가지만 은혜는 우리를 움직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요. 우리의 선택을 바꾸고요. 우리의 발걸음을 바꿉니다. 여러분, 그래서 은혜는 감동이 아니라 방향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17장은 은혜를 받은 사람과 은혜에 응답한 사람의 차이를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는 누구냐? 은혜 받은 그 아홉 중에 한 사람이냐? 아니면 은혜 앞에 돌아온 그 한 사람이냐? 오늘 우리가 이 질문을 생각을 하면서 한번 본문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어디를 향하고 계시죠? 예루살렘으로 지금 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길은요, 영광이 아니라 십자가를 향해서 지금 걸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기 위한 가장 무겁고 고독한 길이었습니다. 아무도 이 길의 무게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도 군중들도 그리고 그 누구도 예수님이 지금 어디를 가고 계시는지 그리고 무엇을 짊어지려 하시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그 길 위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10명의 그 나병 환자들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12절과 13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여러분, 여기서 멀리 서서란 이 단어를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단지 물리적인 그런 거리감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레위기 13장 말씀을 보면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그렇게 외치며 사람들과 떨어져서 그렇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율법의 요구였습니다. 그들은 법적으로 그렇게 격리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종교적으로는 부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회적으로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 그런 죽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몸은 병들었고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고요. 하나님 앞에서도 멀리 서 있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너무나 외로웠고요. 절망적이었고요. 상처가 깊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더 중요한 건요, 이들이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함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평소라면 절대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나병이란 이런 공통된 고통 앞에서 그들은 함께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고통은 때로는 모든 경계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은 외칩니다. 예수님, 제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는요, 너무나 정직한 기도입니다. 절박함이 숨겨지지 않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서 때로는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아플 때 주님을 찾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우리가 무너질 때 우리는 주님을 찾습니다. 어쩌면 그 순간이 가장 솔직한 기도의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 하나가 생깁니다. 그런 우리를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우리의 기도가 아직 서투를 때, 우리의 믿음이 아직 작을 때, 우리의 마음이 아직 멀리 서 있을 때, 여러분, 그런 우리를 예수님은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14절 말씀에 그 예수님의 마음이 드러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멀리 서 있는 그 자의 부르짖음에도 멈추시는 분이셨습니다. 기도가 잘 정돈되지 않았어도, 믿음이 아직 작아도, 마음이 아직 멀리 서 있는 것 같아도, 여러분, 주님은 그런 우리를 결코 지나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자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바로 보시고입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병든 몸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여러분, 그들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들의 버려진 시간들, 그들의 외로움, 그들의 두려움, 그리고 그들의 무너진 마음. 여러분, 그 깊숙한 곳을 예수님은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가라, 제사장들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왜 하필 제사장이라고, 제사장의 그 몸을 보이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레위기 13장에서 14장 말씀을 보면요, 나병이 나은 사람은 제사장을 통해서 정결 판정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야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었고요, 사람들 속으로 돌아갈 수 있었고요, 또 예배의 자리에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은 단지 병을 고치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셨습니다. 너를 공동체로, 너를 예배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게 하겠다라는 그런 회복의 선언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구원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단지 개인의 몸만 고치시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을 공동체로, 관계로, 예배로 회복을 시키십니다. 예수님의 치유는 언제나 삶 전체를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예배까지 모두 다 새롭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여러분, 몸은 아직 그대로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는 전혀 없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피부는 여전히 갈라져 있었고요. 상처는 여전히 아물지 않았고요. 몸은 여전히 부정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죠. 가라. 여러분, 여기에서 믿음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모든 것이 다 이해된 후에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이해되어지지 않아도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믿음은 확신 때문에 걷는 것이 아닙니다. 희망이 아직 꺼지지 않았기 때문에 순종하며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이해가 아니라 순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증명이 아니라 신뢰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며 걸었을지도 모릅니다. 아직 그대로인데 정말 될까? 그래도 여기서 멈출 수는 없잖아. 그렇게 믿음의 걸음이 시작된 바로 그 순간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여러분, 기적은 멈춰선 그 자리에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따라 걷는 그 발걸음 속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걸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위로가 아니라 순종이었습니다. 주님, 제가 이해했습니다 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이해한 후에 순종하려고 합니다. 모든 것이 뭔가 확실해진 뒤에 그리고 그 다음에 걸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불확실함 속에서 주님 말씀만을 붙들고 걷는 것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적이 시작이 됩니다.
갈라졌던 피부에 새 살이 돋기 시작합니다. 죽어가던 그 살이 생기가 돌아옵니다. 절망하던 그 얼굴에서 여러분 눈물이 쏟아집니다. 나았다! 내가 나았다! 여러분 10명 모두가 다 기뻐했습니다. 10명 모두가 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10명 모두가 한 명도 제외되지 않고요, 모두 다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15절과 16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여러분 10명 모두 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모두 다 치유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걸음에 여러분 길이 나눠지게 됩니다. 한 사람은 자기 몸에 일어난 변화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선택의 순간에 섰습니다. 이제 내가 제사장에게 가야 하나? 가족에게 달려가야 하나? 아니면 마을로 돌아가야 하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제사장에게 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율법의 요구였고요. 공동체로 돌아가는 것은 너무나 정당한 절차였습니다. 그런데 이 한 사람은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여러분 예수님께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여기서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치유를 다시 사는 기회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치유를 통해서 자신을 회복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선물을 바라보다가 선물의 주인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립니다. 그리고 고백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이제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누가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하나 더 덧붙입니다. 바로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신분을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누가복음 전체를 관통하는 되게 중요한 주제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했습니다. 혼혈이라고, 이단이라고, 저주받은 민족이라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는 여러분 전혀 소통도 없었고요, 왕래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병의 고통 앞에서는 그 경계가 무너졌고요, 지금 감사 앞에서도 또 그 경계가 무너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율법을 가장 잘 알았고 성전을 가졌고 선민이라고 자부했던 그 9명의 유대인들은요, 전혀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이방인이라고 취급을 받았고요, 저주받았다라고 여겨졌던 그 사마리아 사람 단 한 명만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누가복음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신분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혈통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돌아옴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제사장과 레위인은 다 지나갔지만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자를 돕습니다. 탕자의 비유에서도 여러분 돌아온 아들을 기억하십니까? 집에 남아있었던 큰 아들보다 돌아온 작은 아들을 아버지는 기뻐했습니다. 하나님은 종교적인 형식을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돌아오는 그 마음을 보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 아홉은 어디로 갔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아마 어쩌면 제사장에게 갔을 겁니다. 이미 가족에게 달려갔을 겁니다. 아마 자신이 잃어버렸던 그 삶을 다시 찾으려고 돌아갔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들의 어떤 선택을 전혀 쉽게 비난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어쩌면 되게 자연스러운 선택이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에게 가는 것, 오래 기다린 그 삶을 되찾고 싶다라는 그 어떤 마음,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다 이해되는 그런 마음입니까? 하지만 여러분, 방향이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은혜의 주인께 돌아왔고요. 나머지 아홉은 자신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은혜는 모두에게 주어졌지만 여러분 모두가 주님께 돌아온 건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지점에서 우리는 조용히 우리의 걸음을 좀 돌아보아야만 합니다. 나는 은혜 이후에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는 치유의 기쁨을 가지고 정말 주님께 돌아가는가? 아니면 다시 내 삶을 되찾으려고 그렇게 달려가고 있는가? 여러분, 은혜는 감동이 아니라 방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방향은 언제나 예수님께로 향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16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아멘. 여기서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은혜를 느끼는 것에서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신앙은 은혜의 주인에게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감동이 아니라 방향이며 눈물이 아니라 무릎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사마리아 사람은 치유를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멈추지 않습니다. 은혜를 선물로만 붙들지 않았습니다. 은혜를 통해서 은혜의 주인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발 앞에 엎드렸다라는 사실은요, 단순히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인 앞에 서는 자리이고요, 나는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자리입니다. 주님, 제 병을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가 아닙니다. 주님, 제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저는 이제 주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의 예배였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 속에는 우리가 진정한 신앙의 세 가지 요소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여러분, 이것은 모든 영광이 다 주님께 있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귀환입니다. 돌아와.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뒤돌아서 왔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중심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완전히 방향이 전환됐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배입니다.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여러분, 이것은 주권을 인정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짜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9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10명 모두가 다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은요, 단 한 명이었습니다. 치유는 은혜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사랑의 응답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치유는 하나님이 먼저 베푸신 그런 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그 선물을 받고 선물을 주신 분께 돌아온 자에게 주어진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혹시 이 말씀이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얻은 것이다라고 그렇게 오해할까 봐 좀 염려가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에베소 2장 8절과 9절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여러분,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요, 여러분, 사람은 그 은혜에 반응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반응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마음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자기 힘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저 은혜 주신 예수님께 돌아왔을 뿐입니다. 바로 그 돌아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 그의 삶에 드러났던 것입니다. 은혜는 우리를 살리고 예배는 우리를 다시 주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살아난 사람은요, 결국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의 증거이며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이루어 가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부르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7절과 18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예수님은 지금 뭔가 비교하거나 판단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사랑했던 이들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지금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는 10명 모두를 사랑했다. 나는 10명 모두를 치유했다. 그런데 왜 한 명만 돌아왔느냐? 나머지 아홉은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향해 가는 그 무거운 발걸음 중에서 여러분 멈춰서서 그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지금 어디로 갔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 동일하게 지금 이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너는 어디로 가고 있느냐? 예배 후에 너의 발걸음은 어디를 향하느냐? 위로를 받고 난 그 뒤에 너희 마음은 누구를 향하고 있느냐? 치유를 경험한 그 후에 너의 삶의 방향은 어디를 보고 있느냐? 여러분, 우리는 주일마다 예배를 드립니다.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요. 눈물을 흘리고 위로를 받고 또 힘을 얻습니다. 그러나 예배가 끝나고 나면 여러분, 그 다음 발걸음에서 우리의 신앙이 드러납니다. 위로만 받고 다시 내 삶으로 돌아가십니까? 감동만 받고 다시 내 방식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눈물은 흘렸지만 여전히 삶의 방향은 그대로이십니까? 여러분, 은혜는 끝이 아니라 시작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응답은 눈물이 아니라 여러분 발걸음입니다. 신앙은 감동이 아니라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향은 단 하나, 오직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는 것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질문을 오늘 우리의 각자의 삶을 향해 던지고 계십니다. 지난 주일 우리는 은혜를 경험을 했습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여러분 우리는 어디로 갔습니까? 여러분, 지난날 우리는 수많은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다음에 우리는 예수님께 돌아왔습니까? 지난날 우리는 많은 힘든 시기를 통과를 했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우리의 발걸음은 정말 주님을 향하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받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은혜 이후의 방향이 우리의 신앙을 결정을 합니다. 오늘 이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발걸음을 묻고 계십니다. 너는 아홉의 길을 걷고 있느냐? 아니면 한 사람의 길을 걷고 있느냐?
지금 우리 교회는 수능을 앞둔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는 너무나 필요하고 중요하고 또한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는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좋은 결과를 얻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아이들이 좋은 길을 걷게 하옵소서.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단 하나를 더 묻고 계십니다. 그 아이들이 어디로 가게 하기를 원하느냐? 우리는 아이들이 좋은 성적을 얻고 좋은 학교를 가고 여러분 좋은 길을 걷기를 바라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여러분 좋은 길이 꼭 바른 길은 아닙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길 끝에 예수님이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아홉은 회복을 가지고 자기의 삶으로 다 돌아갔습니다. 한 사람은 회복을 가지고 예수님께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방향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공부하지 말아라, 좋은 학교에 가지 말라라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좋은 점수를 얻어도 예수님께 돌아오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학교에 가서도 예수님을 잃지 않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공을 하고도 주님의 발 앞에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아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여러분 실패가 아닙니다. 성공을 하고도 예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응답을 받고도 주님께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치유를 받고도 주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만 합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공하고도 주님을 떠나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과를 얻고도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좋은 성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을 아는 것임을 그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학교보다 더 귀한 것은 주님의 발 앞에 엎드리는 것임을 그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이들은 결코 혼자 이 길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이 한 사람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우리가 먼저 그 한 사람의 길을 걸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께 돌아와야만 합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야만 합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승진하고도 주님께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문제가 해결되어도 주님의 발 앞에 엎드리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응답을 받고도 감사를 잊지 않는 모습을 여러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의 방향이 자녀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다음 세대의 길을 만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방향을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점수를 넘어서 예수님을 향하여, 결과를 넘어서 예배를 향하여, 성공을 넘어서 예수님의 발 앞을 향하여 여러분 지금 여기서 우리의 방향을 결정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오늘 이 예배를 마치고 나가는 우리의 발걸음에서부터 증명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10명을 만났습니다. 모두 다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 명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물으십니다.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이것은 결코 비난이 아니며 사랑의 권면입니다. 십자가를 향해 가시던 그 무거운 길 위에서도 여러분, 예수님은 10명을 치유하셨습니다. 한 명만 돌아왔을 때에도 여러분, 예수님은 그를 기쁘게 맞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아홉을 향한 그 마음은 여러분 어떠셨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은혜를 받고 그저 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은혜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선물만이 아니라 선물을 주시는 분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응답만이 아니라 응답하신 분께 여러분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탕자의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직 멀었는데 아버지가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여러분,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달려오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순간 주님께 돌아가는 그 모든 발걸음 위에, 주님의 발 앞에 엎드리는 그런 모든 무릎 위에, 주님을 향한 그 모든 고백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나아가십시오. 그러나 매일 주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응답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렇게 응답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